야, 범생이.
저요?
그래, 너. 너 공부 못하지?
아, 왜?
찌질이지?
아니, 그 범생이라 말하는데 왜 공부를 못한다고? 근데 누구세요?
나 범생이 뭐 빡친 사람.
아, 지금 왜 욕을 하, 지금 왜 욕을 해?
그냥 네가 너무 싫어서.
아니, 칭찬해도 지금 모자랄 판에. 아니, 지- 야, 당신 누구야?
어?
지금 당신 누구야?
나 길 가는 사람.
죽고 싶어?
야, 노아야, 나 공부 좀 알려주라. 너 공부 잘하잖아.
어, 진짜?
어.
어, 고마워. 내 공부 잘하는 거 아무도 몰라주는데. 뭐 알고 싶은데?
수학.
아, 수학!
수학 잘하니까.
어, 그니까, 이거는 뭐.
이제 다 알겠니?
어, 이제 알겠어.
아, 정말 칭찬해줘서 정말 고마워. 역시 내 최고의 친구야.
아, 가르쳐줘서 정말 고마워.
<laughs>
가자.